이 편 시작하겠습니다. V. 네, 시작할게요. 들어. 들어줘. 리, 리나의 집. 그래. 얜 고아였다. <laughs> 근데 부잣집이었다. 그래, 내가 뭐 인생 역전하는 수밖에 없지 뭐. 이제부터 내 실제 모습을 보여주는 거야. 그래, 근데 쟤들이 아니야. 우선 요가 먼저 하는 애들 하, 하는 애 한 명, 걔 먼저 어 그거 하고 그 다음 애들을 처리해야겠어. 그래, 계획 다 있다니. 우선 요가 하는 시간이 됐네. 오늘 요가 하는 네. 빨리 가, 가야겠다. 졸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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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졸랑. 요가 시간. 요가 시간.
음, 애들이.
우와, 선생님 지각이다. 얘 먼저 와 있었어요. 뭐냐? 첫, 첫날인다. 뭐냐? 지각. 아, 날이냐? 야, 일자한테 뭐래? 선생님, 오늘 뭐 배워요? 선생님, 저 이제부터 안 올게요.
음, 다 배웠으니까 뭐 상관이 없지 뭐.
오늘은 그냥 왔어요, 심심해서.
어, 리나야 어디까지 했지 어제?
어제 다리찌개 해가지고 그거까지 했는데요.
일 단계지?
네.
잠깐만. 이렇게. 이렇게 말이야.
그렇게 하면 애 스타킹이 찢어져요.
그럼 너는 이렇게 하고.
그럼 가짜로 다 했다 하자. 이거. 이거 가짜로 다 했습니다.
음, 잘하구나.
어, 쉬는 시간.
쉬는 시간 줄게.
야, 너 옥상으로 와라.
왜?
그냥 나와. 조용히 하고.
그래, 알겠다.
따라와라. 안 따라오냐?
가고 있잖아.
너 막, 야, 막 이렇게 느려?
옥상.
없다.
왜 불렀는데?
아, 니나 왕따 시키려 했지.
어? 뭐라고?
니나 왕따 시키려고 했지.
리나?
나. 내가 리나인데 뭐 내가 내 이름을 부르냐? 멍청하게.
솔직히 그런 마음은 있었어.
그다음에 그래, 그렇겠지. 이제부터 너가 왕따야. 알겠어?
왜 내가 왕따인데? 아이들은 다 널 싫어하는데.
싫어한다고? 네가 내 편이 되면 니도 일진 될 수 있으니까 조용히 해.
내가 네 편이 되면은 내가 왕따가 될 것 같은데, 딱.
내 계획이 있다.
너 은따, 은따하네?
네가 왕따 되고 되기 싫으면 그냥 입 막고 내 말 잘 들어.
아, 진짜 나 갈게.
아, 냄새. 뭐 쟤랑 다 있어? 그냥 발레들이 발레들이 더 말 잘 통하겠다. 뭐. 한편 발레.
셋.
자, 여러분 다 왔나요? 출석 부르겠습니다.
네.
어, 소원이,
네.
어, 리나, 네. 그리고 너, 아, 시원이, 네. 근데 리나는 전학생인데 왜 저 먼저 안 부르고 왜 유리나 먼저 불러요? 선생님 마음이다. 그건 조용히, 그거는 조용히 하고, 오늘, 오늘은, 어, 선생님이, 어, 고, 특별한 공부 안 하고 자유시간을 줄게. 얘들아, 얘들아.
네.
네.
네. 선생님 가, 선생님 교무실로 가볼게. 발레 선생님들 모이, 모여야 돼서. 갔다. 야, 너.
나 물 먹고 올게.
아, 됐다. 야, 너 옥상으로 올라와라.
나 그거 하기 싫어. 알겠지? 그거 당, 어, 이렇게 막 하는 거 하기 싫어.
안 물어봤고. 야, 너 옥상으로 올라와라. 야, 니 말 못하냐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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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옥상으로 올라오라고 한 번에 말귀 좀 알아들어라, 좀.
알겠어. 또 먹고.
알아?
옥상.
야, 너 나 왕따 시키려 했지?
응.
그래. 야, 근데 니보다 내가 더 부자인 거 알아? 몰라.
알아. 난 너보다 더 부자이거든.
몇 평? 몇 평이냐고.
어, 몇 평이더라. 몇 평이더라. 얘는 몇 평? 나 오백 평이다.
뭐? 집 왜 이렇게 좁냐? 야, 난 성에 살거든?
몇 평인데?
나?
아, 나 팔백 평.
야, 왜 이렇게 좁냐, 야. 야. 어, 였다.
뭐 어찌라고.
야, 감히 네가 날 때리냐? 어, 어, 어.
어? 뭐.
아, 됐다, 내 제, 저런 바보 같은 애랑 싸울 리는 없다. 내가. 우씨. <laughs> 욕 나오는 거 죄송합니다, 진짜. 이건 진짜 실감나게 표현하기 위해서.
음. 음.
엑스엑스야. <laughs> 나 먼저 간다? 갔다.
에이, 나 왕따 시킬 수 있었는데.
그 반대. <laughs> 더 쉬렴. 응, 집에 갔나 보네. 야, 너 옥상으로 나와라.
응, 싫어, 무서워.
무섭다고?
응.
네가 너, 야, 네가 뭐 여, 여자답게 행동하냐?
미안! 미안!
뭐래? 야, 뭐라 했냐?
미안, 미안, 미안.
됐고.
앞으로 너한테 안 나갈, 미안!
얘들아, 조금만 더 쉬어.
선생님, 애들이 수업 시간에 나갔어요.
어. 혼낼게.
나 물 먹으러 화장실 가는 거야.
아, 애들이 아니라 그거 시원이라 했습니다. 야, 그냥 옥상으로 나와봐. 내가 안 때릴 테니까 걔처럼.
무섭게 안 할 거지?
아, 그냥 나와. 그냥 겁쟁이. 야, 니 그 전에 됐고. 야, 아니 그 전에 나 왕따 시키려 했지?
아니. 나 시원이 따라 있는데.
똑바로 말해. 그게 왕따 시키니 거기서 거기지.
근데 난 지금 취소했어.
뭐라 했냐? 나 안 들린다 잘. 니가 너무 조, 조용히 말해서. 다시 말해봐.
나 취소했다고, 그거 괴롭히는.
그래서 말인데, 야, 너, 너 왕따, 왕따 하기 싫으면 너 내 편 돼야 돼.
응, 난 그냥 사람 될 건데.
그냥 사람이나 뭐 내 편이나 뭐 똑같잖아. 아니면 너 왕따 되고 싶냐?
시연이랑 나랑 친해서 왕따 안 시킬걸?
너도 맞아 볼래?
선생님한테 다 말할 거야. 때리면.
야, 선생님은 이미 나랑 약속했어. 내가 왕따인 거 다 알고 내 편 되겠다고 때려도 상관없대. 그러니까 난 상관없어. 안 무서워.
그러면 시연이, 시연이가 있으면 시연이 편이 되고, 너, 우리 둘이만 있을 때는 너 편 될게.
그게 친구냐?
응.
너는 의리도 없다, 야. 됐다,
너 탄대면 되잖아.
그래, 그렇게 말해야지.
근데 시원이한테 비밀이라 해.
그러면 시원, 아니지. 시원이를 왕따 시켜야지.
시원이한테, 시원이한테 비밀로 해줘.
싫어. 야, 야, 우리 둘이 친한데 뭐하러 걔까지 속이냐? 뭐, 넌 자존, 자존심도 없냐?
그러면 나 시원이한테 한단 말이야.
괜찮아. 걔 힘 약하던데. 오래 말할 필요는 없다. 따라와.
어.
다음 편 기대해주세요. 빠이. 구독 많이 해주세요.